민주당 있죠. 민주당 호남 쪽에서 요새 재밌는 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게 뭐야? 그게 뭐냐면 내년이 2024년이죠. 내년이 2024년인데 기념행사를 준비 중입니다. 호남에서 기념행사를 크게 준비 중인데 무슨 기념행사냐? 김대중 탄생 100주년 기념행사. 1924년생 김대중 선상님 탄생 100주년 기념행사, 기념사업회. 이런 게 전라도 총선 이슈더라고요. <laughs> 아이고야. 아메치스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치학교 보니까 또 김대중 정치학교가 있어. 김대중 정치학교가 있고요. 김대중 정치학교에 입학을 하는 것 자체가 호남에서 대의원하고 그 방구중 끼려면 김대중 정치학교를 입학을 해야 되는 그런 시츄에이션. 근데 지금 김대중 정치학교 교장이 누군지 아세요? 김대중 정치학교 교장이 이분입니다. 김대중 정치학교 교장 문희상. 야, 씨. 아, 배우 이한희 씨 외삼촌 되시겠죠? <laughs> 해바라기 서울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보면서 아, 나 요새 피아 구분이 안 되기 시작했어. 이렇게 요새 제일 제가 곤란한 것 중에 하나가 피아 구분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있잖아요. 이 김대중 정치학교 이렇게 검색하다가 제가 아주 뜻밖의 인물 노태우 장남 노재헌 변호사죠. 김대중 정치학교 입학 문희상이 권유했다. 문희상 권했더니 냉큼 기꺼이 하겠다 하더라. 오잉? 이게 뭔 일이야. 그래서 아, 문희상하고 노재헌하고 왜 가깝지? 뭐 왜 둘이 왜 가까운지 모르겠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왜 둘이 가깝지? 그래서 뒤져봤어. 그랬더니 동아시아 문화센터라는 게 있는 거예요. 동아시아 문화센터. 동아시아 문화센터 회장이 문희상이고 이사장이 노재헌이더라고. 김써니님 감사합니다. 김인규님, 진인규님 감사해요. 그래서 내가 그래? 동아시아 문화센터? 그래서 이제 봤지 멤버들을. 회장 문희상, 이사장 노재헌, 강원택, 김보영, 김형희, 쌀집 아저씨.
쌀집 아저씨 이렇게 계시고, <laughs> 쌀집 아저씨 MBC 콘텐츠 총괄부사장 요번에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그쪽으로 영입이 된다 하다가 이재명 쪽으로 가셨던 그분 김영희, 우리가 쌀집 아저씨라고 부르는 그 아저씨 PD 이렇게 있고, 정문헌 의원 여러분 아시죠? 지금 정문헌 의원 뭐하고 계시나 보니까 종로구청장이 돼. 국민의힘 종로구청장 최재천, 법무법인 헤리티지 대표 변호사 하면서 김대중 변호사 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근데 동아시아 문화센터라고 East Asia Culture Center라고 돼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 그런가 보다 하다가 넘어가려고 했는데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URL 주소를 한번 보니까 여기서 어떤 사태가 벌어지냐면, 제가 여기 이건 채팅창에다 써드릴게요. Korea China Culture ORG예요. 분명히요. 동아시아 문화센터라고 해서 East Asia Culture Center라고 돼 있는데 분명히요. 분명히 이렇게 돼 있잖아요. East Asia Culture Center라고 동아시아 문화센터라고 되어 있는데, 그런데 URL을 보니까 Korea China Culture. 뭐야 이거? 그래서 제가 여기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될까 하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이트에, 여기 이제 사이트에 가서 열어봤어요. 이게 사이즈가 얼마 될까 해서 연간 기부금, 모금액 및 이거 다 공개되어 있는 거 지금 여기 사이트에서 이거 URL 이렇게 제가 복사해서 드릴게요. 여기 복사해서 드리면 이거 채팅창에 하면 여러분들 이거 다 공개 자료예요. 뭐 제가 특별히 한 것도 아니고 그냥 여기서 다 하고 있는데 이렇게 아이고 근데 이게 200자가 넘어서 여러분들 채팅창에는 이렇게 못 해드리는 건데, 그래서 수입 지출 명세를 봤어요. 민법상 비영리 법인 이렇게 되는데 잔액 응? 93억? 자, 이렇게 해서 지출 이렇게 돼 있고, 뭐 수입 전월 2월이 93억이었고 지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니까 수입이 20억 잡혀 있고요. 2021년 5월에 20억이 들어왔네? 잔액이 100억이 넘어. 그래서 지출 명세 보니까 한중문화교류, 한중수교 30주년 긴위원회, 한중수교 30주년, 한중수교 이렇게 쭉 해서 지출을 해서 이런 걸 위주로 지출이 되어 있고 사이즈가 100억이 넘는, 네, 민법상 비영리 법인 이렇게 했는데 사이즈가 100억이 넘는구나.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 한중교류 그래 오케이 좋아, 좋은 뜻으로 하겠지.
아, 나 진짜 지금 여러분 머리가 아파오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작년 기사인데요. 작년 기사인데 한중 30주년 포럼 노재현 동아시아 문화센터 원장 원아시아 모델로 아시아 공동문화 창출해야. 원아시아 모델? 원아시아 모델이라고? 그래, 이게 오늘 이게 김대중 정치학교 있잖아요. 김대중 정치학교로부터 시작된 유재일의 꼬리를 꼬리를 무는 이게 사람이 환장하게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노재현 그냥 그러면서 지금 이게 보세요. 동아시아 문화센터 이렇게 이름이 되어 있지만 이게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멤버들이 같은데 이름이 두 가지란 말이에요. 동아시아 연구센터이라는 이름으로 돼서 세탁이 돼 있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대일로 연구원이거든요. 일대일로 중국 연구 허브. 그러니까 일대일로 연구원이라고 이 이름으로 문재인 정부에서 활동하던 분들이 윤석열 정부로 바뀐 다음엔 동아시아 문화센터 이런 식으로 이름이 세탁된 거 아니야? 라고 저는 물음을 찍게 돼요. 물음을 찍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노재현, 윤석열 정부 통일구상 마련위원회에 참여한다. 노태우 정부 남북관계 개선에 강한 의지가 있었다 이러면서 윤석열 정부 통일구상 마련위원회에 참여한다? 뭐라고? 뭐라고? 통일부의 통일미래기획위원회 위원으로 위촉된다고? 동아시아 문화센터 원장이 이렇게 된다고? 이게 뭐지? 근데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야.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에요.
국민통합위원회. 제가 김한길 위원장님하고 진짜 뭔 악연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국민통합위원회 최재천 1대1로 연구원 원장 기획분과위원 이렇게 들어가 있어. 이렇게 쭉 최원식 위원이 있는데 내가 오늘 또 이거 검색하다가 기절을 하는 줄 알았어. 최원식 위원이 있는데 근데 여기에 있잖아요. 단체가 또 하나 있는 거예요. 단체가 또 하나 있는 게 한국 사단법인 한국문화우호협회 Korea China Association for Culture Exchange라고 또 이런 게 있는데 여기서 뭐가 있었냐면 협회 동향에서 오늘의 중국 한중 최고위 과정 수료식 오늘의 중국이라는 게 있고 한국 한중 최고위 과정이 있어. 수료식에서 이렇게 돼 있다 쭉 나왔어요. 그래서 싱하이밍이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쭉 하는데 최원식 오늘의 중국 한중 최고위 과정 학장 디리링 윤석열 정부 국립통합위원회 위원회 최재천 1대1로 연구원 원장 최원식 학장 뭐지? 그리고 한중수교 30주년 기념사업 준비위원회가 있어요. 2021년 문희상 노재헌. 한중수교 30주년 기념사회 준비위원회 해놓고 문희상 노재헌이 있고 이게 현판식을 하고 있어요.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준비위원회 누가 있는지 그래서 이 현판 개회식이 있었는데 이 개회식에 개회사를 누가 했냐면 권영세. 권영세 전 주중대사의 개회사로 시작된 개소 세미나에서는 노재헌 준비위 상임위원장은 적극적인 공공외교를 통해 한중의 봄을 이끌겠다. 김준영 국립외교원장, 정봉주의 전국구에 나와서 그랬었고 국립외교원, 외교관들 교육기관인 국립외교원의 원장을 했었던 김준영. 그 다음에 권영세 박 대통령 중전승절 열병신도 참석해야. 2015년 기사예요. 북중 관계 아주 안 좋아. 지금 중 역할 많지 않다. 그러면서 갑자기 대가리가 아파오는 거야. 전 주중대사 했었던 권영세가 딴 분이 또 있을까? 나 뭐가 뭔지 모르겠어. 나 솔직히 뭐가 뭔지 모르겠고 그냥 되게 혼란스러워요. 혼란스럽다고. 지금 이게 뭐지? 그리고 유라시아 이니셔티브, 박근혜 정부의 대한민국의 그랜드, 응? 대전략이라고 얘기하고 유라시아 이니셔티브 얘기하고. 아, 저는요, 있잖아요. 아주 솔직히 얘기하면 신재 영입은 애기 같은 얘기였고, 그거는 선거 말아먹을 난리핀 얘기였고, 본질이 신재 영입이 그냥 그 하나의 겉모습이었고, 이거 본질이 보니까 이거 그냥 마음 편히 지지하기에는 이분들 누구를 가까이 하기엔, 아, 이러면 국민의힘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유재일 저 새끼 경계해라 이렇게 되겠지. 가까이 지내지 말아라. <laughs> 근데 나는 이 패권전쟁 시기에 도대체 대한민국 보수정당의 정체성이 뭔지 모르겠다고. 그리고 저는 윤석열 대통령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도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노무현 정부 말에요. 노무현 정부 말에 자기가 친노라고 하는 새끼 한 새끼 남지 않았었어요.
지금 친윤, 뭐 기타 등등 이게 내년 총선 끝나고 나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뭐 진짜 믿을 수 있는 친이대로 공천 그런 식으로 가도 총선 망하면서 지지율 다 빠지면서 망하는 거고, 이거 어떻게 해서 이거를 파고를 넘어서 정권을 안정화시키고 어떻게 동맹 세력을 만들어서 과반 의석의 의석을 모을지 좀 더 거대하고 복잡한 종합적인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거 큰일 났어, 내가 보기엔. 유시민 빼놓고, 유시민은 끝까지 내가 라스트, 난 죽어도 친다 그랬다. 그래서 유시민이 끝까지 떡상한 거였고. 자, 그래서 저는요 그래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과거에 지금서부터는 지지자들한테나 기타 등등한테도 과거에 여러분 누가 이렇게 기본적인 틀에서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렇게 지랄 날지 10년 전에 어떻게 알았어? 네, 맞는 말입니다. 네, 맞는 말이에요. 지금서부터는 2023년 기준으로 과거에 끊어야 될 인연, 과거에 끊어야 될 인연들이나 색깔 빨리빨리 정리해야 될 겁니다. 이거 과거에 우리 인간적인 어쩌고저쩌고 친구여도 동지는 아닐 수 있어요. 아, 저도 민주당 지지하는 애들이랑 친구는 해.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몇십 년 동안 알았는데 그냥 친구는 하죠. 근데 그건 동지는 아니라고. 생각이 바뀌었으면 동지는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그 정도는 공적인 영역과 민간적인 부분. 아니, 고등학교 때 친구였는데 저 새끼는 민주당이고 나는 국민의힘이다. 그럴 수 있어. 친구야. 그런데 친구하고 동지는 다른 거라니까. 2023년에 점점 미중 패권 갈등이 격화되는 이 와중에 과거에 어떤 인연이 있건, 아니 바이든도 엄청나게 친중이었잖아. 바이든 대통령 자체도 가들 새끼 중국한테 이제 투자받고 뭐 이랬잖아요. 그런 과거 인연 그냥 끊어버리고 가야 돼. 지금서부터 저는 과거는 찝찝하지만 지금서부터 어떻게 하는지가 정말 더 중요한 거 아니겠는가. 아, 이게 우리가 미중 패권 무조건 미국 편 들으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서부터 미국하고 중국 사이에서 양다리 걸치거나 어중간 이게 이도저도 아닌, 대한민국이 중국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이도저도 아닌, 그래서 양쪽한테 다 두들겨 맞는 그런 비극적인 상태로 가지는 말자.
이런 얘기를 하고 하면서 지금 윤석열 정부도 이 반중전선이라는 거에서는 내지는 이 패권전쟁 와중에서 대단히 지금 갸우뚱하게 되는 부분은 있다. 윤님 감사하고요. 제이리님 감사하고 제이든 김님 감사합니다. 이게 레전드 방송인가요? 아무튼 나는 이런 거 그냥 입 다물고 있을까 했는데 너무너무 속이 답답한 거야. 내가 알르니 죽지.